안녕하세요 여러분, 뉴로또 학습지입니다. 예. 예, 오늘 수요일이고, 예, 저는 항상 예, 매주 수요일마다 로또 방송하고 있으니까는 이렇게 방송을 켰습니다. 예. 어, 삼 일 전에 이제 어, 음, 지난주에 반대동 오천 원 돼가지고 삼 일 전에 예, 복귀 방송 예, 오 분가량 했었고, 예, 이번 주건 이제 천백삼십오 회 예, 시작을 합니다. 예. 팔월, 팔월 맨 마지막 주, 예. 음, 음, 과연 이번 주에는 예, 어떤 음, 일 등 번호 여섯 개, 예, 어떤 번호가 나올 것인지, 예. 음, 우선 제가 여, 여러분들한테 해드릴 수 있는 것은 예, 딴 거 없습니다. 예. 일단 내가 어떤 번호를 맨 처음에 어떤 번호를 예, 골라야 될지 모르겠다면, 예, 지난주에 나왔던 라인에 있는, 음, 이제 같은 라인에 있는 번호를 보시라는 거, 예, 이 백오십일 라인, 여기 육 번, 십 번, 십육 번, 삼십육 번, 여기 백오십삼 라인, 예, 같은 라인에 있는 번호를 보시는 겁니다. 음, 삼십일 번, 삼십팔 번, 삼십구 번, 예, 그리고 백오십사 라인, 예, 같은 라인에 있는 번호 칠 번, 십일 번, 이십일 번, 그리고 백육십삼 라인 여기 사십오 번. 예. 일단 지금 음, 알려드린 숫자는 예, 나오던 안 나오던 예, 일단 무조건 챙기시고, 예, 그리고 지난주에 이제 예, 날짜번 이십사 번이 나와줬는데, 예, 과연 이번 주에도 예, 팔월 삼십일일 이 삼십일 번이라는 숫자가 예, 나와줄지. 예. 근데 원래 이 날짜 번호는 음, 잘 안 나옵니다. 근데 예, 어쩌다 가끔 이제 날짜 번호가 당번으로 나올 때가 있는데, 음, 이번 주에도 이렇게 지난주처럼 이 주 연속으로 날짜 번호인 예, 이 삼십일 번이 나와줄지, 예, 지난주 이 날짜 번호 이십사 번이 나와줬고, 예, 이번 주에도 또 날짜 번호 삼십일 번이 나와줄지, 예. 음, 음, 그리고 지난주에 이제 예, 구 번이라는 숫자가 예, 예, 오래간만에 나와줬습니다. 예, 이 구 번은 잘 안 나오는 숫자인데, 예, 좀 음, 오래간만에 나와줬고, 음, 예, 정말 이제 오랫동안 안 나오는 숫자가 있습니다. 여기 이제 삼십구 번하고 여기, 여기 십팔 번인데, 여기 십팔 번과 예, 삼십구 번은 지금 안 나온 지 꽤 됐습니다. 예. 그럼 이, 이 삼십구 번과 십팔 번이 예, 마지막으로 나온 게 언제인지 한번 예, 예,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올해 일월 달부터 이제 볼 텐데, 네, 십팔 번과 삼십구 번이 마지막으로 나온 게 언제인지 예, 지금부터 이제 보겠습니다. 음, 여기 삼십구 번이 나와줬었고, 예, 올해 이월 달에 천백오 회. 음, 여기 또 삼십구 번이 또 나와줬습니다. 천백팔 회 때, 예, 역시 이월 달에 나와줬었고, 예, 지금 예, 시, 예, 십팔 번과 삼십구 번이 예, 언제 나왔는지를 여러분들께서 지금, 예, 지금 보고 계십니다.
예, 올해 들어서 예, 이월 달에 삼십구 번이 두 번 나와주고 예, 십팔 번은 예, 한 번도 안 나와줬습니다. 예, 그럼 십팔 번이 이제 예, 언제 나오는지 예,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여기 십팔 번 작년 십일월 달, 예, 지금 거의 뭐, 음, 십 개월 돼 가는데, 예, 작년 십일월 달에 예, 천구십이 회 때 십팔 번 나오고, 예, 지금까지 십팔 번이 안 나오고 있습니다. 예, 십팔 번 안 나온 지 음, 거진 한 십 개월 정도 됐는데, 음, 음. 예, 그렇다면은, 예, 이번 주에 이번 주에 음, 이제 여기 예, 십팔 번과 삼십구 번을 보셔야 됩니다. 예. 음, 음, 얼마 전에 이제 그 오 번, 오 번이라는 숫자가 예, 예, 여기 예, 오 번, 오 번이라는 숫자가 거의 한 뭐, 한 이 년 가까이 다 돼서 이제 오 번이라는 숫자가 나와졌죠. 예, 예. 이 오 번이 언제 나오나 하고, 음, 이제, 음, 거의 뭐, 이 오 번이라는 숫자가, 예, 언제쯤, 언제쯤 나올까 하고, 이제 뭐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, 예, 거의 이 년 가까이 다 돼서, 예, 오 번이라는 숫자가, 예, 나와줬었습니다. 예, 여기 오 번, 예. 예, 여기 오 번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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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백이십육 회 때, 예, 오 번이라는 숫자가 거의 이 년이, 이 년 가까이 다 돼서 오 번이 나와, 나와줬었고, 예, 지금 여기, 이, 십팔 번은 안 나온 지 한 거의 십 개월 돼가고, 삼십구 번은 올해 이월 달에 두 번 나왔었습니다. 예. 음, 어떤 십팔 번과 삼십구 번인데 장미수에 속하는데, 예, 삼십구 번, 십팔 번 염두에 두시고요. 음, 음, 그리고 여긴 이 구간은 항상 나오는 구간입니다. 근데 지지난주에 이제 예, 이 주 전에 여기가 좀 안 나왔었는데, 예, 여기는 뭐 여기가 지금 요 구간은 물론 안 나올 때도 있는데 그게 일 년에 한, 한두 번 정도 안 나옵니다. 그리고 여기는 요 구간은 항상 매주마다 나오는 구간이니까 여기는 일 년에 한두 번 정도 안 나올 뿐 이 구간은 항상 나오고 있습니다. 예. 음, 그리고 이제 이렇게 일, 이, 삼, 사 이렇게 돼 있었을 때, 예, 지금 보시면은, 예, 여기 이렇게 똑같이 일, 이, 삼, 사 이렇게 돼 있으면 이렇게, 예, 음, 오, 육, 칠 라인에서 여섯 개 숫자가 한꺼번에, 예, 몰려서 나온 적이 있었습니다. 이렇게, 예, 이게, 예, 이렇게 일, 이, 삼, 사 이렇게 돼 있었을 때 오, 육, 칠 라인에서 이제, 음, 세로 오, 육, 칠 라인에서, 예, 여섯 개 숫자가 몰려서 나온 적이 있었고, 음, 그리고 음, 음, 그리고 여기 이렇게 이제 여기 일, 이, 삼, 사 요렇게 돼 있었을 때, 예, 천백십육 회 때 이렇게 일, 이, 삼, 사 라인에서 여섯 개 숫자가 이렇게 한꺼번에 몰려서 나온 적이 있었습니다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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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예. 천백삼십이 회 때는, 예, 어, 이렇게, 음, 오, 육, 칠 라인에서 여섯 개 숫자가 몰려서 나온 적이 있었고, 예. 예. 음. 그리고 여기 이제 세로 일 라인부터 칠 라인까지 보시면은 요렇게 일, 이, 삼, 사 라인에서 이렇게, 음, 음, 여섯 개 숫자가 몰려서 나올 때도 있고, 그리고 이렇게, 예, 오, 육, 칠 라인에서도, 예, 여섯 개의 숫자가, 예, 몰려서 나올 때가 있습니다. 예, 예, 그런 걸 잘 참고하셔가지고 번호를 잘 이렇게 마킹을 하시면 되고요. 예, 음, 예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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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히 뭐, 음, 설명할 내용도 없고, 예, 음, 예. 뭐, 물론 뭐, 지난주에 안 나왔던 라인에서도, 예, 당번이 나올 때가 있습니다. 예. 같은 라인에서 당번이 나올 때도 있고, 어, 또, 어, 지난주에 이렇게 당번이 안 나왔던, 당번이 안 나왔던 요런 라인에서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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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번이 나올 때가 있습니다. 예. 음, 마치겠습니다. 예. 뭐 로또라는 게 뭐 설명을 뭐 열심히 잘한다고 해서 일 등이 쉽게 되는 것도 아니고, 또 그냥 뭐 그냥 적당히 설명을 하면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예. 어떻게 해서든 일 등 여섯 개만 맞추면 되는 거니까요. 예. 아, 그리고 지난주에 이제 삼십 번대가 안 나왔기 때문에, 예, 삼십 번대를, 예, 보셨으면 합니다. 예, 마치겠습니다. 예, 팔월 맨 마지막 주 천백삼십오 회, 예, 상위 당첨, 예, 기원드리겠습니다. 예, 고맙습니다.